하늘 높이 붉게 꿈이 피어
어서와. 가자. 주인 오셨나? 오셨구나. 응, 오늘 디스코드 강해. <clears throat> 일단 가볍게 백 개. 스폰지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말랑아 어서와. 아니요, 이 정도면 많이 먹은 거지. 이거 하고 S급 만들면은 할까요? 응, 오늘도 세나 되지. 자, 가자. 자, 기본. 자, 하나, 둘, 셋. 자. 언더테일인데 언다이 못 깨겠어? 나도 그거에 살짝 힘들었는데. 자, 이거 들자. 자, 가자. 델리 일 년만 쉬자고? <laughs> 델리 노잼이야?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와, 이게 사탕이야? <laughs>
건너며 우주
자, 그럼 가보자. 하나, 둘,
쏟아지네.
셋, 넷,
찾는 나그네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 잃은 소년의 가슴엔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다섯, 여섯. 추천 고맙습니다. 오성, 육성 한 개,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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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성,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A급, 오성, 육성 한 개, 하나, 둘, 육성 두 개, 아, 세 개.
오성, 육성,
기차는 은하수를 건너서 밝은 빛의 바다로 끝없는 레일 위에 햇빛이 부서지네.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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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성, 오성, 오성, 육성, 오성, 오성,
꿈을 쫓는 방랑자의 가슴에 선찬 바람일고 엄마 잃은 소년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 있네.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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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성, 오성, 육성, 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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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성. 자, 쉬고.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구구구, 구구구.
은하철도
가자. 한 더. 보너스. 마지막 보너스. 그렇지. 치명 확률 일단은 쓸데없는 치명 확률인데. 오성. 가자. 어. 말랑님 십칠 개 감사합니다. 이야, 맞기. 오, 순간 교환할 뻔했다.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오성, 오성, 아니요, 아니요, 고.
건너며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취소. 약공, 약공. 받고 싶다, 이거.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 잃은 소년의
빠지고, 가자. 빠지고, 빠지고, 고.
솟아오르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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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수드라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고. 오성.